안녕하세요. 메이저카 본사 오영석입니다. 2023년 새해를 맞아서 캠핑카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캠핑카 관련 행사가 주로 수도권에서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지방에 계신 분들은 캠핑카를 직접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적은데요. 이번 달 대구에서 박람회 성공 메이커라고 불리는 동아전람이 주최하는 2023 대구 동아 스포츠 레저 골프 산업 박람회가 1월 26일 목요일부터 1월 29일 일요일까지 4일간 진행이 됩니다. 물론 저희 메이저카도 이번에 참가를 하게 되고요. 이번에 참가하는 모델은 스타리아 캠핑카 2종, 그다음에 카니발 캠핑카 1종, 그래서 총 3가지 모델을 가지고 나가는데요. 메이저카는 디테일이 아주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가는 모델 3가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 전현무 캠핑카로 아주 유명해진 스타리아 팝업 캠핑카와 리무진처럼 안에 고급스럽게 아주 잘 되어 있는 스타리아 리무진 캠핑카, 그다음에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차박 시트를 넣은 카니발 M캠퍼, 이렇게 3가지 모델을 가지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전시회 가셔서 다른 차 브랜드 차량도 한번 직접 보시면서 저희 메이저카가 얼마나 디테일이 좋고 잘 만드는지 한번 손으로 만져보시고 한번 차도 한번 타보시고 그러면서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하니까 뭔가 좀 허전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메이저카의 메이저급 이벤트, 메이저카가 쏜다! 선착순 100분께 무료 초청권을 보내드립니다. 전시장 입장하시면서 입장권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그 입장권 구매하실 돈으로 이번 주말에 가족들하고 치킨 파티 한번 하시고요. 위에 저희가 지금 자막으로 나가는 위에 연락처로 성함과 관심 차종, 그 다음에 거주 지역 이렇게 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초청장을 발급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선착순 100분이니까 서둘러서 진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저희 메이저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한 가지 더, 이번에 전시장에서 캠핑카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약 70만 원 상당의 차박 도킹 텐트를 증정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